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비 우리 계리직 시험에서 좀 보험 일반 어, 기초 특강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보험 일반 과목을 어, 우리가 맡은 어, 김종희 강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기초 특강은 뭐 우리 어, 우정사업본부에서 어, 교안으로 나온 거를 토대로 해서 어, 그 교안을 처음부터 수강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수강하기에 앞서서 우리 기본적인 내용들, 용어들, 그리고 이론적인 그런 보험에 대한 구조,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들을 우리가 먼저 선행 학습한다, 어, 이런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리엔테이션 시간에는 우리 이제 기초특강과 관련된 우리가 주요, 음, 다룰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보험 일반 과목의 기초특강 학습 방법 안내를 보시게 되면은, 어, 물론 아직까지는 우정사업본부에서 이천이십육 년도 우리 시험 일정을 공지하지 않은 상태에서 본, 어, 촬영이 진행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요 일정은 변경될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참조해 주시면 되고, 어, 우리 이제 과거 기준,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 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칠월 초에 있는 시험을 봤다라는 전제하에, 전제하에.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으로 하게 되면은 일월 초에, 일월 초에 우체국에서 여러분들 그 기본적인 교안이 발표가 돼요. 그래서 그 교안을 토대로 해서, 어, 기본적인 과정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시작을 한다. 아, 그리고 그 이후가 되면은 기본 과정 다 끝나면은 뭐 여러분들 뭐 문제집도 구매하시면서 문제풀이 과정, 그리고 나만의 오답 노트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 가는 거죠. 그리고, 어, 각종 이제 모의고사라든지, 어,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어, 점검을 하신 다음에 시험장 가는 그런 과정이 기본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요 기본 이론 과정 전에, 요 전이에요. 요 전에 우리가 아직, 음, 발표가 되기 전이다, 또는, 음, 발표가 된 이후라고 해도 나는 보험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을 좀 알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어, 그런 분들이 좀 많이 계시거든요. 어, 보험을 뭐 처음 나는 책을 봤다 뭐 이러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그래서 요 전 단계로 우리가, 어, 뭐 하나를 좀 알아나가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게 바로 기초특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초특강과 관련된 부분에, 어, 우리 내용을 좀 보시기 전에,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보험 일반 과목에서, 어, 어떤 내용들을 공부를 하느냐, 아, 앞으로 이제 공부를 할 것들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보험에 대한 아, 일반적인 이론들 뭐 이런 것들을 공부합니다. 어, 보험도 하나의 금융이죠. 금융. 어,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래서 금융과 관련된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뭐 은행도 있고요. 뭐 증권사도 있고, 뭐 카드사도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보험회사도 있다. 그래서 보험과 관련된 부분들도 이제 금융 파트이기 때문에 이 금융을 다루는 아주 기본적인 그 개념부터 시작을 해서 보험이 갖는 특징들, 보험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느냐라는 부분을 다루는 게 어, 보험 일반적인 이론들이거든요. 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보험 중에서는 우리가 이제 생명보험이라는 게 있고 또 손해보험이라는 게 있죠. 음, 이런 부분들도 또 우리가 어, 보험을 분류해서 음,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어, 전반적인 어, 보험의 이론은 어, 보험과 관련된 우리가 이제 공통적인 부분이다라고 보면은 우리 이제 손해보험은 공부를 안 할 거고요. 어, 우리가 생명보험이라든지 여기 이제 재산보험이다라고 하는 게 나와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제삼지대다 뭐 이런 얘기 하죠. 어, 여기에도 속하지 않고 어, 여기에도 속하지 않고 어, 너는 누구냐라는 게 음, 제삼지대. 아, 우리 뭐, 어, 회색 분자 뭐 이런 얘기기도 하죠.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어, 뭐 박쥐 같은 사람이다 뭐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어, 요런 어, 우리가 성격을 갖는 거. 우리 이제 생명보험의 성격도 있고 손해보험의 성격도 있는데, 자, 요거 여기에 성격도 가지고 있고 이 성격도 가지고 있는 그런 어, 우리가 보험을 재산보험이라고 해요. 어, 재산보험 뒤쪽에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어, 어떤 보험이 있느냐, 뭐 상해보험, 질병보험, 간병보험, 아, 이렇게 어, 상질간 앞글자 따서 또 공부를 하시겠지만 그게 지금 중요한 건 아닙니다. 자, 뭐가 중요한 거냐? 아, 우체국에서 취급하고 있는 보험이 생명보험하고 우리가 재산보험, 자, 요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우체국에서 취급을 해요. 우체국 보험에서. 우체국은 여러분들 우체국 손해보험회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람과 관련된 어, 보험들을 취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손해보험 영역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고 우리 교재가 어, 보험 일반의 공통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생명보험과 그리고 어, 재산보험 쪽을 어, 다루게 될 거고, 뒤쪽에 보시게 되면은 우리 보험 상품들이 나오는데 이런 상품들도 크게 보면은 손해보험 상품은 없어요. 어, 이런 보험들을 우리가 이론적인 내용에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금융이다 보니까 뭐 항상 중요하죠, 여러분들. 아, 윤리가 중요하고 소비자 보호가 중요하다, 뭐 이런 것들. 그쵸? 어, 그리고 이제 보험과 관련된 우리 상위 법률이 있어요. 이제 규정들. 자, 이런 것들이 우리가 보험계약법이다라고 했는데, 요게 바로 이제 상법이에요. 상법. 어, 상법 내용들을 또 공부를 할 거고, 물론 보험업법이라는 것들도 있고요. 또 우체국에서는 우체국 보험만에 적용되는 우체국 예금 및 우리가 보험에 관한 법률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 물론 우체국 보험 특별회계법이라는 것들도 있고, 아, 법률이 상당히 좀 많아요. 그런데 이제 법률들도 우리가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는 기본적인 틀은 좀 알고서 들어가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도 우리가 본 과정에선 또 진행을 할 거고, 자, 그러면 우체국에서 지금 실무적인 내용들은 어떤 식으로 우체국이 운영되고 있고 우체국에서는 어떤 식으로 돈들을 운영하고 관리하는지, 그리고 안전망을 어떻게 갖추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교재가. 그리고 우체국에서는 어떻게 보험을 판매하고, 요거 이제 underwriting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뒤쪽에서 또 보시면 되는데, 음, underwriting은 계약 심사라고 합니다. 어쨌든 어, 심사는 어떤 식으로 하는 거고, 그리고 고객이 보험 가입하면은 어떤 식으로 유지 관리를 해줄 거고, 그리고 나중에 보험 사고가 발생하면은 우리 돈은 어떻게 주는지, 또 때는 또 안 줄 수도 있겠죠. 뭔가 잘못이 있으면은, 그죠? 뭐 일부러 살해했다 뭐 이런 경우는 고의범들은 우리가 보험금 지급을 안 해요. 자, 어쨌든 그러면 보험 청구가 나오면은 어, 언제까지 보험금을 줘야 되느냐 뭐 이런 내용들을 어, 중점적으로 다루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체국 보험 제도와 관련된 부분들도 보시게 되는데, 자, 이런 내용들이 어, 일반적인 우리가 어, 보험, 일반적인 이론, 이론을 어, 토대로 해서 이게 우체국에서는 어떤 식으로 적용되어 가는지를 어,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예요. 자, 우리 기본 교재가 그래요. 그러니까 일반 이론 공부한 다음에 이제 우체국의 실무적으로 어떤 식으로 적용되는지를 공부를 하다 보면은 어, 일반 이론이 우체국에서도 똑같이 적용되네. 이렇게 해서 어, 반복해서 학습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 마지막 파트 쪽에서는 여러분들 우체국에서 취급하는 상품, 어, 뭐 흔히들 공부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보험 상품, 보험 과목, 보험 일반 과목에서 가장 우리가 정복하기 힘든 고비다. 이게 고비다. 이 뭐 히말라야 산맥이다라고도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어, 우리가 히말라야 산맥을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까지는 우리가 공부를 했는데 요 상품 쪽을 정복을 못하다 보니까 내가 이제 점수로 어, 우리가 이제 만점을 가야 되는데 힘들더라라는 거죠. 어, 여기까지 어찌어찌 잘 이론 파트 잘 따라오다가 이 상품에서 막혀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상품이 여러분들 한두 개가 아니죠. <laughs> 여러분들이 책을 교환을 받아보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거의 절반, 그죠? 어, 절반이 우리가 일반적인 이론 내용이다라고 하면 뒤쪽을 보시게 되면 상품이 절반이에요. 그런데 상품 파트를 이렇게 책을 넘기다 보니까 어, 내가 해야 될, 내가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아니구나라는 어, 그런 느낌을 아주 강하게 받는 파트가 바로 상품입니다. 상품이에요. 자, 그런데 이 상품에서 그러면 몇 문제가 출제되느냐? 우리 이십 문제 중에서, 그쵸? 어, 여덟 문제, 뭐 많이 나오면 뭐 아홉 문제까지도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어, 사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비중이 이 상품에서 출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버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히말라야 산맥을 넘어가야 되는데, <laughs> 넘어가야 되는데, 어, 저를 믿고 따라오시라고 지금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아, 믿고 따라오시면 다 넘어가십니다. 다 넘어가세요. 그래서 상품에서 봐야 될 내용이 있고 보지 않아도 될 내용이 있고 어떤 식으로 상품들을 정리해 나가는 것이 가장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여러분들이 단시간 내에 고득점 그리고 상품을 이렇게 정복할 수 있는 길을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 드릴 겁니다. 어, 그리고 어렵지 않아요. 오히려 이 과정을 다 끝나면은 오히려 상품이 더 쉬웠네, 이 앞부분이 더 어렵네, 그렇죠? 이런 느낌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 정도 됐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바로 시험 봐도 구십 점 이상 어, 고득점이 다 가능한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상품과 관련된 부분들은 또 심혈을 들여서, 심혈을 들여서 여러분들 본 과정에서도 어, 함께 해 나갈 거고, 그리고 또 어, 테마 과정, 심화 과정에서도 또 할 거고요. 어, 중간중간에 라이브 여러분들 그리고 어, 자료들 계속적으로 드리면서 여러분들 학습해 나가는 그런 과정에서 어, 제가 도움을 많이 드릴 거니까 어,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된다. 절대 요렇게 우리가 올라가다가 어, 주저앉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주저앉지 말고 끝까지 끝까지 몰라도 끝까지 따라간다. 이 생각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과정들을 어, 다루게 되는 게 바로 보험 일반 과목들이다. 그래서 보험 일반 과목의 전체적인 구성들은 이렇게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 우리가 이제 기초특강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느냐. 보험을 처음 하는 거니까, 그렇죠? 어, 우리가 보험에서 쓰는 아, 용어들 항상 공부할 때 아, 이게 단어 뜻이 뭔지 뭐 이거에 대해서 처음 공부할 때 상당히 힘들죠, 여러분들. 그렇죠? 자, 이런 것들은 정확하게 알고 우리가 접근하면은 그다음부터는 쉬워지는 거거든요. 어, 단어 뜻도 모르고 그냥 공부만 하고 책을 읽으면은 물론 뭐 한글이니까 읽히기는 하겠죠. 그런데 남는 게 있나요? 어, 해도 해도 어, 잘 이해가 안 된다, 모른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 우리가 기본적인 어, 기본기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험 관련 용어를 정확하게 의미 파악을 해야지만이 보험이 보이기 시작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없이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보험은 절대 쉬운 과목이 아니에요. 어, 제가 봤을 때 우편, 예금, 보험, 우예보라고 하죠. 자, 이 우예보 중에서 어, 모르겠어요. 개인마다 편차는 있, 있을, 있겠지만은 어, 제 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보험이 가장 어려운 과목이에요. 보험이 가장 어려운 과목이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가장 쉬운 과목으로 만들어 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장 쉬운 과목으로. 그리고 공부 시간도 절대 시간을 많이 줄여가면서 쉽게 정복할 수 있게 여러분들께 어, 설명해 나갈 거니까 우리 기초과정부터 함께 차근차근 가자는 얘기예요. 천천히 가셔야 돼요. 빨리 가시면 그렇죠? 어, 체해요. 어, 빨리 먹으면 우리가 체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빨리 걸으면 금방 지쳐서 탈진해요. 탈진. 우리가 시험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어찌 보면은 어, 앞으로 이제 시험 공고가 나면은 얼마 안 남았다 뭐 이런 단기 어, 기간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단기가 아니에요. 장기 레이스입니다. 삼 개월 이상만 남았다라고 하면 삼 개월 이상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어, 기본적으로 구십 일, 백 일 이상 남았다라는 거죠. 어, 백 일 이상 플랜이 된다는 얘기는 장기 레이스예요. 장기 레이스. 그래서 장기 레이스에서는 어떻게 해요? 음, 천천히 꼭꼭 씹으면서 천천히 밟아가면서 이렇게 차근차근 가시면 그 다져지는 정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큰 힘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빨리빨리 앞서 나가지 마셔라. 그래서 보험 관련된 용어 그리고 보험에서 적용되는 기본적인 구조 및 그 원리들을 정확하게 아셔야 된다. 아셔야 된다. 아셨죠, 여러분들? 어, 그리고 어, 보험 원리들을 또 공부하게 되면은 이 우체국에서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약간 우체국은 조금 성격이 좀 다를 수도 있어. 왜요? 국가에서 운영하는 거니까. 그쵸? 국가에서 운영하는 거니까. 어, 우리가 이제 민영보험사라고 해서 우리가 흔히들 듣죠. 뭐 삼성생명, 뭐 그런 데들. 아, 죄송합니다. 특정 보험사를 언급을 해서. 어, 어쨌든 그런 쪽은 음, 회사의 이익을 추구하는 어, 그런 쪽의 어, 경영들을 하시는, 하는 거죠. 어, 우리가 이제 국가에서 운영하는 우체국 보험도 똑같은 보험의 원리가 적용되지만 어, 국민들을 상대로 하는 공적인 보험이잖아요. 자, 그러니까 약간의 차이점은 분명히 있을 거다. 뭐 이런 것들을 음, 알아나가는 거예요. 그 뭐 차이가 뭐 어렵냐? 안 어려워요. 어, 책에 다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어, 차근차근 알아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보험 어, 기초특강에서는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우리 기초특강을 어, 오리엔테이션 이 수업, 어, 우리 이 과정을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걸 보셨, 보신 분이라고 하면은 어, 나는 기초특강 안 두고 그냥 갈래 라고 한번 자가진단을 한번 해보세요. 어, 내가 보험에 대해서 조금 알아 라고 하면은 그냥 기본 과정으로 바로 가셔도 돼요. 그런데 나는 보알못이라고 하죠. 어, 보험을 아, 아예 알지도 어, 못한다라는 거예요. 어, 생초보다라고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기초특강 수업부터 철저하게 차근차근 어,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따라만 오셔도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 따라가자, 어, 따라가자가 어, 핵심이에요.
중간에 음, 딴 길로 새지 말자. 그죠? 어, 그러다 보면은 기본적인 여러분들 뭐 개념 정리라는 거 이런 것들 확실하게 음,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어, 보험에 대해서 알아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공부를 할 때 내가 알고 정리한 거랑 모르고 단순하게 암기를 해서 음, 시험장 가는 거랑 이거는 극과 극이에요. 수준은 똑같아 보일지언정. 그렇죠? 아, 차이가 너무나 커요. 그리고 알면은 암기가 필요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어, 암기 과목이다, 뭐 이해 과목이다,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저는 대부분의 과목들이 다 이해 과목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일정 부분은 암기해야 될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렇게 암기를 해야 되는 내용들이 왜 그 파트에 이렇게 규정되어 있는지 그 취지를 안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암기하기가 쉽죠. 그래서 어, 보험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이해 중심으로, 상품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식으로 제가 진행을 할 거예요. 아셨죠? 자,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어, 차근차근 진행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라고요? 어, 따라만 가자라는 거예요. 따라만 가면 되는구나 라는 거. 저를 믿으시고, 저를 믿으시고, 그리고 항상 학습하실 때 궁금한 거 있으면 참지 마세요. 여러분들 뭐 네이버라든지 아니면은 어, 에이아이, 챗지피티 또는 뤼튼 뭐 이런 데 검색들을 또 한번 해보시고, 아, 그래도 안 되겠다라고 하면은 질문 좀 하세요. 질문. 질문. 질문을 나는 한 번도 안 했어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그렇다고 백 점 나오셨나요? 음, 아니에요. 어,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왜 질문을 안 하세요? 그렇죠. 질문하시란 얘기예요. 질문하면은 바로바로 어, 답변 드리면서 해결해 드리고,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시면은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잘 몰라 하고 궁금해 하시는구나 라는 것들을 제가 미처 놓쳤던 부분들도 또 어, 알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과정 진행하고 강의할 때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보완해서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어, 설명을 더 그쵸, 풍성하게 해드리는 거니까 질문 자주 하세요. 질문 자주 하세요. 자, 그래서 그 기초 특강을 잘 어, 따라오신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보험 일반 어, 기본적인 우리가 우체국에서 발표되는 그 교재 어, 책 내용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그런 초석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초 특강은 반드시 필수인가요? 그쵸. 음, 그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어, 선택이에요. 근데 좀 전에 말씀드렸죠? 음, 나는 보험을 알지도 못해요. 첫 걸음이에요. 이러신 분들은 꼭 어, 선행 개념으로, 선행 개념으로 어, 꼭 보셔라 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작년에 시험 보셨던 분들, 뭐 재작년에 시험 보셨던 분들, 우리 재수생, 삼수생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공통적으로 우리가 N수생이라고 할게요.
어, 우리가 기학습하셨던 우리 음, 시험 경력이 있으신 분들, 초시생 말고 어, 이런 분들은 기초 강의를 어, 마찬가지로 선택인데 내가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어 라고 하면은 이 과정 어, 우리가 커리큘럼 이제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과정 목차가 뜨죠. 그 목차가 떴을 때 그 파트 내 이해가 안 돼 라고 하면은 그 파트 요 기초 특강을 선택적으로 여러분들 어, 수강하시기를 추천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선택적 수강을 여러분들 하시면 어, 되는 거지 꼭 필수는 아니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기초특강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음, 개략적으로 우리 어, 설명을 좀 드렸고, 여러분들 앞으로 그쵸, 시험 볼 때까지 보험 일반 과목이 여러분들 효자 과목이 될 수 있도록 초석부터 다져 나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초특강 본 수업 어, 들어오실 분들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우리 일 차 시 때 시작 같이 뵙도록 하겠습니다.